야, 여기 너무 귀여워. 쿠키런 이거 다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대형 트리를 구경을 하러 한번 나가보려고요. 연말이잖아요. 오늘 약간 연말 레드 느낌을 주고 싶은데 약간 빨간 내복 같지만 아우터를 가려보도록 하려고요. <laughs> 오늘 완전 날씨 개초 크레용 각입니다. 그래서 패션 센스고 오오티디고 나발이고 저는 들써, 들시고 매고, 응? 네, 어쨌든 패딩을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 일단 내렸어요. 여기 뚜레쥬르 본사에서 빵을 조금 사고 싶어가지고 말이에요. 평소에 저 뚜주 안 먹거든요. 근데 본사는 또 빵이 다르대요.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쯤 원래 또 빵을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빵 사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 아, 안에 있다.
저 안에 있다.
뚜주 저기 안에 있다.
이거로 들어갈까?
그래. 뚜주 오, 뚜주 본점. 오, 고구마 와슈. 야, 이거 빨간 코 루돌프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이건 사야겠다.
이거 사서 여기서 그냥 같이 먹어볼래?
그래도 되고.
아니, 케이크도 종류가 진짜 많아. 야, 여기 너무 귀여워. 쿠키런 이거 다 있어. 오늘의 디저트 크리스마스.
여기는 이미 응가가 나왔고 나는 여기를 듣고 <laughs>
아, 그래서 손에 다 묻었고.
다 묻었고.
안 먹겠습니다.
근데 이미 이거 진짜 우유가 엄청 많이 들었어. 와, 진짜 우유 맛이야.
음, 맛있다. 야, 빵 쫀득쫀득하다.
빵이 막 부드럽진 않아. 오히려 좀 이렇게 어, 버텨주는 그게 있네.
쫀득쫀득해.
막 부스러지는 그런 빵이 아니야. 빠밤.
아, 죽일 거야. 아, 아, 끔찍해. 이거, 얘 이거 몇 살 미만은 보지 마시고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십이 세 미만 시청 금지.
어, 이거 동심 파괴야.
약간 쿠키슈 모카슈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아, 크림 자체가 새콤하다.
먹는 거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 또 이만큼 사가는 빵순이 내 동생. 많이 먹어라, 난 배부르다. 명동성당 도착했어요. 오늘의 트리를 볼 장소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따 불 켜지면 더 예쁘겠다. 어. 저희는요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길 다시 오다니.
빠빠! 헐, 여러분 오늘 몰또 휴무래요. 월요일. 얼랭방구 어떡하지? 네, 밑에 인도 음식점 걸렸더니 또 브레이크 타임에 걸렸어요. 안 알아보고 온 자 <laughs> 책임을 받아들이라. 그래서 인도 음식점이라도 좀 기다렸다가 가보려고요. 저 명동성당이랑 같이. 늘어나라 나의 팔. 이야, 명동성당 도착. 그거 맞아, 여기 희망꽃함 돼 있잖아. 소원을 적은 색종이는 여기에 넣어달래. 트리, 트리. 나 트리랑 같이 찍어야지. 트리랑 같이 찍어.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이렇게 찍을까? 오! 나 트리랑 있어. 성당 줄로. 우와! 몰도 자체는 휴무인데 여기 올라올 수는 있나 봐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여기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그치? 하나, 둘, 셋. <laughs> 아, 자, 다음 거.
이게 휴무라 이게 안 커지겠지?
어, 못생겼어.
나 명동성당 처음 와.
됐다?
근데 뭐야? 동영상이야 뭐야?
안 알려줄래.
아, 그래?
명동성당 지하 들어왔더니 트리가 또 예쁘네요. 동생이 저 플래너 사준대요.
이거 근데 너가 적어야 돼.
어. 아니 그런데 Look at me 요, 요거로 안에 열어서 볼까? 그래. 동생이 이거 사준대요. 이천이십이 년 다이어리는 이걸로 당첨. 너무 예뻐요. 오, 이제 명동성당에 불 들어왔어요. 예쁘다, 예쁘다. 어? 들어가도 되는 건가 봐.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아, 이제 배불러서 못 먹을 거고.
식당에 창가 자리는 다 이렇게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못 앉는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저희 앉아있는 곳에서 view가 이렇게 예쁘게 보입니다. 천천히 즐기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채도가 굉장한데? 완전 빨간 내복인데 지금?
음.
너의 말은 맞아도 항상 틀렸다고 하고.
왜? <laughs> 나 뭐 잘못했는데 심술. 맛있어?
밥 먹고 나서 이제 사진도 많이 찍고 집에 가야겠어요. 여러분, 개초 크레용이에요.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